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학교에서 좋은 선생님들과 수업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요즘 환절기로 많은 친구들이 감기에 걸리고 있습니다. 우리 한신초등학교 어린이들과 선생님들이 환절기를 잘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2학기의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사소한 일로 다툼이 일어나고 있는데 서로 배려하는 사이좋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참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